자, 바로 들어갑니다. 이천십칠 년도 유월 이십칠일 방송입니다. 지금 현재 화요일 방송이고요. 저녁 아홉 시 십 분 달리고 있습니다. 고품격 예능거상 방송 비제이 땡겨 방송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클래스까지 같이 업시켜드릴 수 있는 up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프리카 분들 별명 표시 버튼, 유튜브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오실 때마다 즐겨찾기 설정됩니다. 리무진 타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케평 하는 날, 오늘 첫 번째 케평 캐릭터. 자, 닉네임은 똘콩님, 신용등급 백이짜리에다가 레벨은 이백짜리 전직 대남입니다. 뭐 캐릭터 봤을 때, 겉모습 봤을 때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일단 전장잔에 일억 팔천육백만. 지금 신등이 백이 넘는 걸로 봐서 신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캐릭터 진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트마시아. 멀쩡해 보이는데? 음, 캐릭터 멀쩡해 보이는데. 자, 주작 서버입니다. 일단 견적 한번 내볼게요. 일단 본 캐릭터 왔다 갔다 하는 거 뒤에 따라다니는 거 봤을 때 정령 지금 바람정령 초급에다가 신수부 청령입니다. 그리고 장, 아, 장수 뭐야, 이 갑자기! 아니, 나 이 깜짝이야! 이 전직을 하나도 안 했네? <laughs> 아니, 그 와중에 <laughs> 김시민 아이디 보소. <laughs> 시벌 새끼 조난 죽네. 이거 뭐야, 내 매니저야. 이거 출근이가 케평 나 암살하려고 잠깐 이거 캐릭 만들어 들어온 거 아니야 이거. 시벌 새끼 존나 죽네. 여, 여러분 욕해 죄송합니다. 제가 욕한 게 캐릭터 명이 그래가지고. 벤치를 뜨겁게 달고 스가드견. 그렇게 그 좀 똘 우리 저기 똘꿍님 그 이제 취향이 조금 고풍스럽지는 않네요. 어, 그렇게 약간 좀 저렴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언제 바꿔발래? 야, 얘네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 이렇게 한 이유가 있죠. 애들 레벨 전부 다 이백 렙 찍고 전직을 하겠다. 지금 그 테크인데 딱 봐도 뭐가 있는지 딱 눈에 보이죠. 얘, 얘네, 하, 얘도 그거네. 얘도 이제 개봉비가 될 건데, 어. 이 친구도 이백 렙 찍고 전직하시려고 그런 건가요? 딱 봐도 풀백이라고? 와, 다 풀백이야? 와, 다 풀백이라고 이게 지금? 올 풀백이네? 순비연, 맹호, 아, 순비연, 왕거한, 김시민, 그 다음에 장선아, 세이메이, 사비트리, 페르난데스. 일곱 명인데 다 풀백.
얘네는 풀백 아닌 것 같아. 음, 얘네는 풀백 아닌 것 같고. 아, 난리 났네. 아, 그 와중에 이거 의복은 뭔가요? 의복 수집가 그 와중에 모자만 수집하셨네. 어, 한편에서는 지금 칠진호 맞추려고 준비하시는 것 같고, 아니, 뭐 이렇게 하시는 게 많아요, 한 번에. <laughs> 이 캐릭 뭐 하는 게 이렇게 많아? 어, 본캐릭 일단 템은 좋습니다. 야, 본캐릭도 지금 딜러 스탯이야, 또? 본캐릭 딜러 스탯 힘 찍어놨죠. 마나 사천의 힘. 체력도 좀 찍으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본 캐릭터가 체력을 안 찍으면 체력이 삼천이 넘어가질 않을 거야, 아마. 어, 체력도 좀 찍으신 것 같고, 똘킹님. 뚝배기 장인이야. <laughs> 뚝배기 장인이야? 뭘까요? 고민이 많아 보입니다. 지금 딜러는 누구예요, 그래서? 캐릭터에 딜러가 없는데? 내검 끼고 있었는데 자꾸 죽어서 팔아버려서! 아니, 그럼 딜러를 누가, 누구로 딜러 하려고 이거 내검을 파시면 어떡해? 아니, 이거 갑자기 딜러를 팔면 안 되는데? 아니, 갑자기 딜러를 팔면 얘네는 누가 먹여 살려? 아니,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니, 이거 뭐, 그것도, 저, 경우, 경우 것이지, 이게.
정지하겠습니다.
아니, 뭐, 메모라도 만들어 놓으시고, 뭐, 얘를 어떻게 하시든가, 이걸 팔든가, 그냥 대뜸 팔아버리셨네.
정지가 안 돼. 시킬 수가 없어.
거기다가 일 렙업도 안 하셨어요?
이런 일이
칠지도 나올 때까지 거상 걸어다니면서 <laughs> 구경할 거라고?
하지만 조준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야! 아, 나 진짜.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아. 이거 또 다른 의미로 거상을 재밌게 즐기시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거상을 통해서 이제 내가 못다 이룬, 왕년에 못다 이룬 꿈을 이루겠다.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어, 세계 일주를 배낭여행을 통해서 내가 배낭여행을 하겠다.
난 정말 모르겠어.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와, 내검을 꼈는데 내검이 렙짜리가 이백이거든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이고, 맙소사.
내검을 끼고 <laughs> 레벨업을 일 렙업을 안 했어.
우리 이제 죽었어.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이거 방제 뭘로 바꿔야 되냐? 이거 방제 바꾸고 갈게요, 이 캐릭은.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와, 이 대박이네.
괜찮아.
아, 내검 끼고 일 렙업을 안 하셨네. 올풀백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백 렙 본캐. 근데 딜러 없음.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뇌검은 거들 뿐.
어, 정, 정지가 안 돼.
뭐 어떻게, 어떻게 하죠 이거는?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와, 진짜 난감하네요 캐릭터. 그래도 한번 진단해봐야겠죠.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것은 조금은 느꼈지.
이번 일단 어, 질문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순정방이 내 말을
뭐 오행기 지금 상태를 봐서, 근데 상태가 전혀 전체적으로 기태 세트 끼고 있고 그렇게 썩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아, 한번 읽어드릴게요 질문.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와, 이거는 그림도, 야, 그림이 어떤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돼? 아, 일단은 애들 전부 다 이백 렙 전직한다는 그림을 그린 건 맞아요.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다 풀백 장수라서 현재를 그리고 처음에 좀 하셨어요.
사냥하는 되나? 안 돼. 그쪽으로 가지 마.
보니까. 어, 적어도 한 뭐 한 사십억, 삼, 사십억 이상은 현재를 하신 것 같고, 오십억?
난 정말 모르겠어.
많으면 오십억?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음, 그렇게 현재를 하셨는데,
아이고 맙소사, 우리는 이제 죽었어.
그 와중에 이제 뇌검을 쓰다가 본 캐릭터가 하도 죽을 수밖에 없죠.
안 돼.
아니, 본 캐릭터가 <laughs> 뭐가 있어야 안 죽지.
이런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안 되잖아.
이건 라시아도 없고, 오행기도 없고, 이거 당연히 죽는 거지. 이거 그림이 커도 너무 크다. 음, 일단 알겠습니다. 어, 지금 역대 최초로 산책 캐릭 나왔어요. 산책 캐릭. 방제 산책, 산책 캐릭으로 바꾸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 캐릭터 어떤 식으로 하면 될지 좀 생각을 좀 해보세요. <laughs> 이거 나 이름 정했어. 유튜브 제목 정했다. 어. 거상은 산책, 산책에 불과하다. 역대 최초 산책 캐릭 등장. 유튜브 영상 제목 정했습니다. 딜러 왕관각이라고. 자, 질문 읽어드릴게. 질문 내용. 추억의 거상을 다시 시작하며 땡겨니 방송을 보면서 이것저것 알아가다 장수부터 맞추자는 생각에 아무 생각 없이 했던 장수들을 다 맞췄습니다. 문제는 본캐가 이백 찍고 네검 들고 이것저것 찾아봤으나 몸이 자꾸 터져서 문제가 본캐릭이 문제가 아니었죠. 장수들이 이 차 장수가 없다는 게 문제였지 본캐릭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여기서. 음. 몸이 터져 친다문다만 계속 사냥해야 하는 생각 중에 있습니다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어떤 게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친다문다 이상 사냥터를 가보고 싶습니다. 돈은 문제 없습니다. 돈은 문제 없어. 현재를 하시겠다는 얘기죠. <laughs> 와, 패기 보소. 돈은 문제 없어? 돈은 문제 없어 지금? 나도 이런 말 하고 싶다. 여러분, 저도 돈은 문제 없어요. 테크 좀 짜봐. 돈은 문제 없어. 금수저라고? 돈이 뭐가 문제야? 사면 되지. 와, 이건 진짜 패기 보소. 진짜 부럽네요. 야, 씨. 아무튼 질문 일 번입니다. 친다문다에서 이백 찍고 네검 들고 삼문을 갔는데 친다문다에서 이백은 어떻게 찍으셨죠?
이거 돈 들고 패신 거 아니야? 돈으로? 친다문다, 친다문다 빰따고 이거 돈으로 지폐 조각, 지폐, 그, 저기, 어, 다발로 이거 팬 거 아니야? 빰따고? 친다문다에서 이백 치고 뇌검 들고 삼 문을 갔는데 본캐하자고 죽습니다. 뇌검이 별론가 싶어 칠지도 준비하고 있는데 칠지도 들어도 희망이 없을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네요. 자, 딱 한마디만 드릴게요. 빙고. 기린을 만들어서 기린 주력 딜러로 키워 스펙을 쌓아야 할까요? 일 번 질문 어때, 여러분? 이 캐릭에서 기린을 만든다. 지금 이 캐릭터가 문제가 뭡니까? 왜 이 캐릭터가 삼 문을 못 잡을까? 어? 왜 여기에서 기린 맞추면 달라질까? 기린 만들라고? 여기서? 가장 큰 문제점은 장수들의 일 차 장수라는 겁니다. 첫 번째 질문 갑니다. 꼴통님, 아, 꼴통이, 죄송합니다. 똘, 똘콩님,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꼴통이 아니고 저희 똘콩님. 아이디가 헷갈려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 저기, 어, 아니, 제가 말 실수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본심이 아니고, 본심이 아니고! 아니, 여러분, 본심이 아니에요. 그렇게 물타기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니, 그, 아이디가 헷갈린다니까. 똘콩! 똘콩님 헷갈린다니까요? 아이디가 똘콩이잖아, 지금. 제가 본심이 아니고요. 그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야. 아무튼, 저기, 똘콩님, 똘콩님. 어. 이거를 이 차 전직을 안 하고 일 차 장수로 놔두신 이유가 딱히 있나요? 아, 본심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진짜. 아, 인내심에 한계가 와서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어, 정말, 정말입니다. 아니, 꼴통이 아니고, <laughs> 똘콩님, 똘콩님. 아이디가 헷갈리게 됐잖아요. 생각, 솔직히 이거 아이디가 헷갈리긴 했다. 어, 우리 똘콩님 좀 답변 좀 해주세요. 이거를 굳이 이렇게 일 차 장수들로 놔두신 이유가 있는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뇌검을 다시 들여오고, 뇌검을 다시 이제 재수입을 하고, 수입을 해. 어. 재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장수들 전부 다 이 차 전직만 시켜놓으면 바로 삼 문이 잡힐 거야. 백 퍼센트야. 풀백은 이백 찍어야 한다길래 냅두고 있었다고? 이걸 또 풀백이 발목을 잡네. 하... 이걸 또 풀백이 자-, 발목을 잡네 또. 진짜 전형적으로 풀백, 풀백 이백 렙 전직. 이 초보, 거상 초보분들이 가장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되는 단어 두 가지죠. 풀백과 이백 렙 전직. 그 두 개를 한 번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거기다 이제 하나 추가되겠네. 어. 현질에서 냅다 기린. 어. 풀백 이백 렙 전직 냅다 기린. 이거 세 개면 이제 트리플 삼관왕이지. 거의 뭐 김연아죠.
어, 그 정도 급인데, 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전부, 전부 다 어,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거상 초보가 힘들 수 있는 방법은 지겹고 힘들게 거상을 즐기는 방법은 죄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기린 맞추면 안 돼. 곧 냅다 용수 나온다고? 쌤의 김시민 어쩌지? 일단 이 캐릭들이 전부 다 이백 렙 전직을 하려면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백 렙 순비언부터 시작해서 페르난데스까지 전부 다 얘들이 쩔경으로 이백 렙이 찍힐 때까지 산문에서 못 벗, 아, 저기, 그 청랑에서 못 벗어나요. 청랑에서만 찍어야 돼. 음. 아니면 뭐, 그 사냥하시듯이 뭐, 저기, 친다문다를 가시든지. 어, 친다문다 또는 청랑에 찍으셔야 되는데, 근데 굳이, 굳이 뭐 이 캐릭 갖다가 친다문다까지 갈 필요 없죠. 청랑에 사냥하면 뭐 효율 좋을 것 같은데. 음. 얘네가 쩔경으로 페르난데스가 지금 경험치가 제일 적으니까 이 친구가 지금 경험치가 십칠억이 남았거든요. 십칠억이면 곱하기 육 해봐. 십칠억 곱하기 육 하면, 육 하면 몇이야? 십육에 사십 한, 음, 백억? 백억 정도 더 까야 되나? 딜러가, 본 캐릭터가 한 이백이십오 렙 정도가 되면 얘가 이백 렙이 될 겁니다. 이백이십오 렙 내지 이백삼십 렙이든 페르난데스가 이백 렙이 될 건데, 본 캐릭이 이백삼십 렙까지 청랑만 잡으셔야 된다는 거야. 어. 그렇게 하시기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지금 누가 풀백은 이백 렙 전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제가 한 가지만 딱 더, 더 여쭤볼게요. 이백 렙 전직 자신 있으세요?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 아, 저는 너무 걱정이 됩니다, 이게. 그 전에 접으실까봐. 나쁘지 않다고, 할만하다고. 음, 지금 할만하다고 한 분들 지금 두 분 계신데 저 두 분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그 저 두 분 중에 한 분은 제가 전화번호 알아요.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만나가지고 접선을 하세요. 음, 집에다 모셔다 놓고 저 시키면 됩니다. 뒤에 채찍질 하면서. 아, 저는 그게 너무 싫어서. 어. 우리 똘콩님, 아니, 네, 조심해야 돼. 똘콩님 자신 있으세요, 이거? 만약에 똘콩님께서 청랑이나 산무, 천, 친다문다만 잡아가지고 청랑 친다문다만 잡아서 이백 렙까지 쩔경으로 페르난데스 얘네들 일 차 장수들 전부 다 이백 렙 찍을 자신 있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제가 테크를 짜드릴게요. 그것만 알면 될 것 같아. 지금 당장 게임이 지겨운지 쉬운지 그것부터 우리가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 기다릴게요. 좀만 기다리겠습니다. 답변. 좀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답변. 음, 똘콩님 고민 중이신 것 같아.
일단 테크를 짜려면 그것부터 알아야 돼. 이 참가자분께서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부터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 다음 질문 한번 읽어볼까. 아, 답변을 하셨네. 자신 없습니다. 새로운 사냥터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큽니다. 그럼 똘콩님 얘네들 바로 전직하실 거예요? 이걸 살리면 의술의 신이다. <laughs> 의술의 신은 아니지. 이거 살리면 오로치마루지. 예토전생? 흥정봉? 육두이 선임? 쩐나오샤, 어? 이거 이백 렙 다 전직을 합시다, 우리. 이백 렙을 포기하시고 그냥 바로 전직을 하시고 기린 맞추지 마세요. 지금 기린 나와도 똑같을 거예요. 기린 나와도 산문이나 친다문다 같은, 같은 데를 가기가 힘들어. 장수들이 죽어나가면 백날 첫날 기린이 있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게. 음. 근데 만약에 얘네들 이백 렙 전직한다는 그 강박관념만 버리고 얘네들이 전직을 하는 바로 그 순간! 캐릭은 날아다니겠지. 칠지도로 맞추셔도 되고 안 맞추셔도 되는데, 중요한 건 본 캐릭터 지금 딜러들이 칠지도를 맞추냐 안 맞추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장수들이 지금 적당한 leveling과 그런 적당한 성장을 못했다는 게 문제예요. 지금 전직을 못했다는 거. 여기에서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귀서 네 장을 사서 돌아야 돼요. 음. 일본, 중국, 대만, 주, 조선 귀서 사가지고 쭉 돌아야 돼. 그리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대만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음. 제가 생각할 땐 그게 가장 나아 보이고, 지금 당장 기린 가실 생각 안 하셔도 저를 믿으세요. 그렇게 해서 일단 청랑에서 얘네들 있지. 맹호랑 김유신으로 전직을 할 거 아니야. 맹호랑 김유신 전직하고 얘네들이 쩔경으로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 렙 정도가 된다. 그럼 바로 산문사냥 가능합니다. 지금 오행기까지 있기 때문에 얘도 라시아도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사냥이 안 된다. 저한테 갖고 오세요. 맹호가 백오십 렙이 전직한 다음에 맹호 레벨이 백오십이 됐는데 산문사냥 두 부대가 안 잡힌다. 잡아줄게. 갖고 오세요. 오행기랑 라시아 둘 다 있는데 안 잡힐 리 절대 없어. 그제? 음. 지금 용병들 바로 이 차 가세요. 그게 나아 보입니다. 알겠죠? 선택은 이제 본인의 몫입니다. 저는 어, 가장 현실적인 그런 답안을 해드렸고요. 만약 기린을 만든다면 사냥하다 터지는 없이 쭉 삼 분 이상 사냥이 가능한가요? 많이 터지실 거예요. 기린도 기린 나름이지 지금 이 상태면은 아마 많이 터질 겁니다. 기린을 만들면 바로 백호도 만들어 쩔경으로 기린과 같이 키우려고 하는데 백호나 기린보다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있을까요?
예. 자, 근데 아, 지금 그림이 너무 크네. 여기 백호까지 생각하고 계셨어? 이 광목 가시려나 보다, 그죠? 다른 선택지가 한 가지가 더 있긴 해. 다른 선택지 한 가지. 이거를 전직을 바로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네들 전부 다 이백 렙 찍고 전직할 수 있는 선택지가 한 가지가 더 있긴 합니다. 그게 뭐냐면 기린을 맞춰. 맞추고 기린 이백 렙까지 친다문다 내지 청랑만 잡습니다. 기린을 딜러로. 그래서 기린이 이백 렙이 되면 풀테셋을 껴주고 고깃불까지 낀 다음에 그 기린을 가지고 이제 기린 마나를 좀 많이 찍어요. 기린 마나를 한 삼천 내지 사천까지 찍고 체력을 좀 덜 찍어주는 거지, 대신. 어. 기린 마나를 좀 많이 찍어서 채, 아이템도 좀 빵빵하게 맞춰주고, 어, 뭐 방고셋 같은 거 다 채워주고, 그렇게 해서 순비안이 마나 채우러 가다가 얘가 기린 마나 채우려고 하면 그것 때문에 사냥 속도가 늦어지는 거야. 얘가 발석과 전직을 못해서 아마 많이 죽을 거야. 산문 같은 사냥하면. 야수조련사가 그 디버프 속박 걸거든. 그것 때문에 사냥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안 될 거예요, 추후에도. 그래서 기린이 한 탐에 산문 두세 부대 정도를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마나 한 삼, 사천이 충분해. 잡을 수 있어. 그렇게 산문에서 기린을 딜러 삼아가지고 얘네를 이백까지 찍고 난 다음에 어차피 얘네를 이백 렙 때 전직을 시키긴 해야 돼요. 어. 두 가지 선택지 중에 어떤 선택을 하시든 간에 본인의 마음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 번 선택지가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기린 맞춤 게임이 굉장히 루즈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아, 이분은 지금 옆자리에서 같이 하고 계시대. 그러니까 일 번을 고르시든 이 번을 고르시든. 예. 일 번 같은 경우는 어, 게임을 좀 파악할 수 있는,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거상에 대한 그런 초보적인 지식들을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파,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될 거고, 이 번 같은 경우는 그런 기회 없이 좀 리스크가 크죠. 근데 이 번은 다만 아까 애초에 가지고 계셨던 그 일 차 장수들을 전부 다 이백 렙까지 찍어가지고 풀백 용병이니까 그때 전직을 시키겠다. 그 마인드, 그 생각을 계속해서 가지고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이 번은. 일 번 선택지, 이 번 선택지, 이제 본인의 마음이고, 어, 거기에 대한 선택 이제 개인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번 질문이, 기린을 만들면 백호도 만들어서 바로 백호도 만들어 쩔경으로 기린과 같이 키우려고 하는데, 백호는 지금 광목천왕 만드시려고 하시는 거죠? 그죠? 아, 근데 일 번, 일 번 선택지 이제 뇌검 사가지고 다시 뇌검을 사셔야겠지. 지금 당장 딜러가 없으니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번 선택지를 거기다 넣은 게 뭐냐면, 첫 번째로 돈은 문제 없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돈 현질을 더 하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풀백, 풀백이 이미 돼 있고 장수들이 전부 다 일 차 장수들이 백팔십 렙이 넘잖아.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현질로 기린을 맞출 수 있으면 쩔로 이백까지 찍는 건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때는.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제가 걱정되는 건 딱 한 가지가 게임이 다소 루즈해질 수 있다는 거지. 갑자기 돈 써가지고 기린까지 갔을 때 그거는 솔직히 쇼미더머니 친구 스타크래프트 할 때 여러분들 보면 초반에 막 쇼미더머니 치면 그 저 미네랄 만에다 가스만 들어오잖아. 그런 판 오 분 하면 재미없죠. 오 분 하고 꺼버리잖아. 진짜 재밌는 게 뭐야? ladder에서 막 ladder D, 뭐 ladder F 막, 어, 치고받고 싸우고 진짜 막, 어? 쪼들리면서 그렇게 싸우는 게 재밌는 거 아니야. 치트키 안 쓰고 edit 안 쓰고. 현질이라는 게 결국은 edit고 치트키입니다. 그거를 쳤을 때 게임이 다소 루즈해질 수 있다라는 거는 본인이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질문 있으면 추가적인 질문 받을게요. 이거 근데 백호 음 너무 크다 그림이. 근데 만약에 돈적인 여유 있으면 백호를 미리 넣어놓으시면 좋긴 하죠. 음, 백호 먼저 넣어놓으시면 좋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질문 한 십 초만 기다릴게요. 근데 이분이 뭐 사냥이 루즈해질지 안 루즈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실제로 한 열 분, 현질하신 분 열 분이 계시면 그 중에 제가 저한테 찾아오신 캐평하신 분들 중에 제 지인들 중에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접어요. 현질을 하고 세 달 내로 접습니다. 진짜로. 어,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근데 두세 분 정도는 현질을 하고 오히려 전부 다 더 게임을 재밌게 해. 근데 확률적으로 현질했을 때 루즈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서 말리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제 똘콩님께서 좀 게임을 재밌게 하실 수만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시면, 개인적인 성격이 그렇다면 나쁘지 않지. 근데 그건 본인밖에 모르는 거니까. 오케이, 마치겠습니다. 개편 끝.
Kiss for you.